안녕하세요. 2025년 한우리 말씀 묵상과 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1월 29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먼저 이번 주 암송 구절인 시편 23편 1절을 마음에 새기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기도를 통해 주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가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읽고 묵상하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 말씀의 능력으로 오늘 하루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소생시켜 주소서 라는 제목으로 시편 23편 3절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한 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천천히 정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23편 3절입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이번에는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을 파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세상 어떤 곳에서도 참된 안식과 평안을 얻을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돌아가 그분의 품 안에 있을 때 진정한 평안을 누리게 되죠. 오늘 본문에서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라는 말씀 속에 다윗은 목자 되신 여호와의 인도 하에서 영혼의 회복을 회복할 수 있었음을 경험합니다. 여기서 소생하다는 되돌아오게 하다라는 뜻으로 죄악과 곤경으로 헤매이던 자신의 영혼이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왔을 때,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았을 때 제자리를 찾게 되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여기서 의의 길이란 도덕적으로 의로운 삶을 의미한다기보다는 평탄한 길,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형통의 길로 인도하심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을 평탄과 형통의 길로 인도하심으로써 목자로서의 자비한 성품을 우리들에게 날마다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란 표현과 함께 언급되고 있으므로 그의 궁극적인 목적이 하나님 자신의 영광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즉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회복시키시고 복의 길을 가게 하심으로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능력과 또 사랑하심을 경험하며 그분을 높여드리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평안 안에 있을 때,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또 높여드릴 때 세상 사람들은 우리들의 그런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향해 눈을 들게 되고 그분을 찾게 된다는 뜻이 됩니다. 우리의 삶이 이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 안에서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마음이 소생되고 또 그분이 인도하시는 평탄한 길로 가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두 번째로 이 말씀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또 이 말씀을 어떻게 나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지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몸과 마음이 힘들고 지칠 때가 있죠. 그러면 또 다른 무엇을 하면서 회복시키려고 합니다. 영화나 드라마를 보든지 친구를 만나 시간을 보내든지 운동을 하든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잠을 자든지 이런 방법들이 지친 심신을 회복시키는데 어느 정도 유익하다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안식 안으로 들어가야 함을 알려줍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우리의 지친 심령을 소생시켜 주시기 때문이지요. 나의 어떤 행위가 나의 영혼을 소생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영혼을 소생시켜 주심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기에 오늘 하루 살면서 지치고 힘들 때 잠시라도 기도의 자리로 돌아가 우리 주님 안에 머물며 하나님의 회복의 손길을 경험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묵상한 말씀을 가지고 나의 기도를 적어보고 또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몸과 마음이 죄와 욕심으로 인해 피폐해지지 않게 지켜주소서. 세상의 많은 사건들 속에서 지치고 힘들 때 우리가 또 다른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안식을 찾게 하소서. 그래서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다음 기도 제목을 가지고 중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캘거리의 문화, 대중매체, 중독의 문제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접하는 대중매체들이 영혼을 미혹하는 도구로 전락하지 않게 하시고 이들 도구로 인해 악한 역사를 하려는 사단의 세력을 묶어 주시옵소서. 문화와 다양성이라는 이름으로 우리 주위에 깊이 들어와 있는 동성애, 음란, 미신숭배, 종교 다원주의 등 하나님의 나라에 반하는 죄악들을 용서하시고 캘거리 지역의 영적 분위기를 거룩하게 하소서.
마약, 도박, 성적 죄악 등의 중독으로 묶여있는 인생들, 청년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주님의 능력으로 개입하여 주셔서 그들을 건져내어 주소서. 이 땅에서 중독으로 역사하는 사단의 세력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묶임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목자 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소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형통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게 우리들을 지켜주시옵소서. 또 때로 우리가 겪고 있는 상황과 사건 속에서 죄에 빠지거나 욕심으로 인해 우리의 심신이 지치고 피폐되지 않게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바쁜 일상으로 인해 육체와 마음이 피곤하고 힘들 때 다시 기도의 자리를 찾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 속에 우리의 영혼이 다시 회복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주님, 이 세상은 지속적으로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을 미혹하고 잘못된 문화들을 끊임없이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사회와 가정과 개인에게 참된 기쁨을 주어야 하는 예술과 문화들이 오히려 영혼을 더럽히고 중독시키는 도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과 저희 자녀들이 이런 잘못된 대중매체와 타락한 문화 속에 빠지지 않게 지켜주시고 그것들을 분별하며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선한 길, 형통한 길로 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